안녕하십니까, 방구석슈터입니다. 오늘은 가름하기도 시원찮은 Buforcelo Vorpalbunny GBB 가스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총의 근간은 미국 데토닉스사에서 만든 컴팩트 사이즈의 천구백십일 모델입니다. 글록 이십육과 글록 십칠 같은 관계라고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. 일단 휴대하기 편하다는 장점이 있고, 콜트사에서 제작한 건 아닌데 음, 어쨌든 천구백일십일이니까요. 이 핑크 데토닉스는 소드아트 온라인, 얼터너티브 건게일 온라인에서 보팔버니라는 모델로 나왔습니다. 제가 애니메이션은 따로 보지 못해가지고 애니메이션에 대한 정보는 설명을 못 드릴 것 같습니다. 이 airsoft gun은 도쿄 마루이에서 콜라보로 나온 제품이며 그게 오리지널이고, 이제 제가 리뷰하는 모델은 이제 Doublebell사의 프리미엄 라인인 부포첼로의 보팔버니입니다. 일단 마루이 제품과의 큰 차이는 어, 첫 번째로 이제 이 박스 아트, 이 박스 아트인데 이, 어, 마루이 제품 같은 경우는 콜라보 제품답게 사파가 있고, 이 제품은 그냥 플라스틱 하드 케이스입니다. 그리고 이 색깔 같은 경우에도 어, 마루이 제품은 이제 연한 핑크, 그리고 이 부포첼로 제품은 핫핑크 느낌이 좀 강합니다. 좀 많이 좀 진합니다. 이 재질 역시 마루이는 플라스틱 이제 리시버인데 부포첼로 그냥 짧게 Bfc라고 표현하겠습니다. 이 Bfc 보팔버니, 보팔버니는 풀 메탈이라는 이제 좀 차이가 존재합니다. 묵직합니다, 무게도. 그리고 이제 마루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각인이 이런 부분들이 검정인데, 이 Bfc 제품은 흰색이라는 차이점도 있고요. 여기도 그렇고 금액 차이는 뭐 두 배 정도 차이 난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이 총을 네이버 비엠이 Airsoft에서 이십이만 원 정도 금액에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설명은 이렇게 하고 어, 핸들링이나 사격 및 총평으로 넘어갈 건데, 일단 그 전에 도색을 보면 좀 아쉬운 부분들이 사실 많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안에도 도색이 잘 안 돼 있고요.
그리고 어, 또 뭐가 묻어 있어요. 뭐 묻어 있는데 지워보려고 했는데 안 지워졌고, 뭐 이거 갖고 바꾸네 마네 하기도 그렇고, 여기도 보면 벌써 까져 있죠. 영상으로 보일란가 모르겠지만 여기도 까져 있습니다. 뭐 가스 탄창인데 그냥 좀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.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어, 대만산이라기보단 중국산이다 보니까 이거는 뭐 hop-up 시스템 써 있는데 뜯어버렸습니다. 귀찮아서. 색깔이 벌써 피막이 너무 얇은 것 같은데 많이 까지는 것 같고, 여기 보면 어, 뭐 검은색 같은 것도 많이 붙어있고, 아무튼 전체적으로 그냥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긴 한데 일단은 한번 영상 찍고 제가 마지막 총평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총평을 짧게 빠르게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보팔버니라는 이 원래 airsoft gun을 구매하려면은 마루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쁘지만 비싸고 구하기 좀 어렵다는 단점이 있는데요. 그 반 정도 되는 가격에 보팔버니를 한정 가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보니까, 근데 뭐 이십이만 원이라는 금액도 싼 금액은 사실 아니죠. 그 정도는 이제 어느 정도 감안을 하시고 구매하신다고 하면 나쁘지 않은 선택지를 택하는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저는 재밌게 갖고 놀 것 같습니다. 색깔이 원래 이런 핫핑크 같은 거는 별로 안 좋아했는데 생각보다 귀여워서 한동안은 판매를 하지 않고 갖고 있을 생각이니까 저는 추천하겠습니다. 나쁘지 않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